계영배의 의미. 우명옥이 주색에 빠져 정신없이 놀다 보니 어느새 돈이 떨어져 버렸다. 그러자 친구들은 우명옥을 이용해서 돈을 벌 계획을 꾸몄다. 우리와 함께 배를 타고 가서 도자기를 만들어 팔아보세. 그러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명옥은 돈을 벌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배를 탔다. 그런데 폭풍우가 몰아쳐 모두 물에 빠져 죽고 명옥만 겨우 살아남게 되었다. 명옥은 결심했다. 나는 죽었다가 다시 태어난 몸이다. 이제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열심히 일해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그릇을 만들겠다. 분원으로 돌아온 명옥은 매일매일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열심히 그릇을 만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조그만 술잔을 하나 완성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했지만 술이 잔의 칠 할까지 차면 술잔 아래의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신기한 술잔이었다. 우명옥은 이 술잔에 넘침을 경계하는 잔이라는 뜻으로 계영배라는 이름을 붙였다. 계영배에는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과유불급의 정신이 담겨 있다. 그 뒤 조선 최고의 상인인 임상옥이 계영배를 갖게 되었는데 늘 옆에 두고 과유불급의 정신을 마음에 새겼다고 한다.